뭐가 이렇게 높냐, 너.
아니, 아니라.
아, 잠깐만.
아니, 뭐 어떡해요?
아, 미안해.
아니, 뭐 손만 대면 아프다 그러면 어떡해?
아, 미안해. 아, 핸드폰이 걸려가지고.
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미안해, 미안해.
아, 나 못하겠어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야, 아니야, 다시. 아, 나 핸드폰 부딪혔네. 어. 야, 해. 세게. 한 방에 하자.
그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? 초식동물 영역 다툼하는 거 있잖아요. 이게 막 뒷발로 이렇게 차는데 허걱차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, 지금.
저희 SM의 모든 프로듀싱 팀이 합작을 해서.
99% 다시 뒤바꿨어요.
진짜 사랑해요.
고마워.
나 진짜 안 하시는 거야?
그럼 어떡해. 형, 아빠 열쇠 줘요.
난 몰라, 찾아가.
아,
어제도, 저번 주도 장난 아니고 제주도 와서 난리 났었는데.
호, 센터,
난 뭐냐?
수, 원인데? 아, 그치? 그럼 이제 아트만 있으면 아트센터 지나 과수원 맞잖아요. 아빠 열쇠 주세요.
몰라.
제가 이거 드릴게요.
아니, 몰라.
형.
아, 배 있어요, 배.
배를 제가 어떻게 만져요.
아, 모르겠어요. 저도 주진 못하겠네요.
광수야, 누나 1등으로 너랑 같이 할게.
어?
줄리안 형을 위해서 열쇠 한 번만 찾아봐줘.
죽고 싶냐?
어? 찾았다!
우와.
열쇠 되게 이쁘다. 형님, 고생하셨습니다. 광수야, 미안해.
비비는데도 가요.
나 싸운 거 있잖아. 광수랑 싸운 거 그거 멋지게 좀 편집해주라. <laughs> 야, 표범처럼 광수를 내가 달려드는 참 멋진 모습으로. 진짜.
언니! 죽어요, 언니!
아, 비스막 1등이야? 너 광수하고 어떻게 뛰었어?
광수하고 재영이 형하고 싸움해가지고요.
아, 그래가지고.
광수가 재영이 이렇게 떴는데 제가 광수 이렇게 떠가지고 광수 완전 삐졌어요.
왜?
자기 이렇게 떴다.
아, 나 야, 얄지영, 얄광수!
와, 얄재형, 얄광수님들.
야, 얄지영, 얄광수.
야, 너 아깝다.
너 진짜 그런 거 아니다.
야, 일단 종국이 형한테 먼저 가봐.
왜 종국이 형 광수가 뛰었어?
먼저 가봐.
야, 너 줄리안한테 뭐라 그런 거야? 소원 뭐였어?
형 등 떼달라고.
야. 아, 정말 참아라.